드디어 암호화폐 산업이 미국 제도권 진입을 공식적으로 알리는 에프디아이씨의 엄청난 호재 이슈가 발표되었습니다. 이제 미국 내에 존재하는 금융기관들이 에프디아이씨의 별도 승인 없이도 암호화폐 사업을 진출할 수 있게 된 건데요. 이에 따라서 오천 곳이 넘는 미국 은행이 디지털 자산 관련 사업을 자유롭게 시작할 수 있게 됐습니다. 어쩌면 이 소식이 저는 오랜 기간 힘겹게 이어져 왔던 리플 엑스알피의 악재, 에스이씨와의 소송 종결보다도 더 큰 호재라고 생각합니다. 리플에게는 이제 막 날개를 달아줬다고 해도 절대로 과언이 아닐 겁니다. 에프디아이씨는 연방예금보험공사로서 미국의 경제를 뒤흔드는 막강한 기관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미국의 연방준비제도 에프이디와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 같은 동일한 힘을 가진 기관입니다. 에프디아이씨는 과거에 친암호화폐 은행이었던 시그니처뱅크와 실리콘밸리 은행을 파산시켰던 장본인이었을 만큼 막강한 파워를 가졌죠. 물론 과거에는 에스이씨의 게리 겐슬러와 바이든 정부의 반암호화폐 정책으로 에프디아이씨도 어쩔 수 없었던 선택이었을 겁니다. 그런 에프디아이씨가 트럼프 임기에 들어온 뒤 친암호화폐 인사들로 교체되고 기조가 백팔십 도 역전됐습니다. 전통 금융기관들 TradFi, 특히 미국의 은행들은 이제 에프디아이씨의 사전 승인을 받을 필요 없이 자율적으로 암호화폐 관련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각각의 암호화폐 재단들에게 벌떼같이 달려들 겁니다. 바로 이러한 돈이 되는 사업을 하기 위해서 말이죠. 해당 프로젝트는 제미니에서 선보인 특별한 신용카드입니다. 신용카드를 사용할 때마다 최대 사 퍼센트의 캐시백의 보상을 리플 엑스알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해당 카드는 미국에서 줄을 서서 발급받고 있는 상황이고 대기시간도 하루 이틀이 아니라고 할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신용카드를 쓸 때마다 사 퍼센트 엑스알피를 캐시백으로 보상받는다. 이러한 시스템을 전통 금융기관들, 특히 은행과 카드사들이 얼마나 하고 싶어하는 사업일지 알고 계실까요? 한번 가정해봅시다. 저는 한 달에 카드값이 평균 삼백만 원 이상씩은 나옵니다. 제가 제미니 신용카드를 쓴다면 굳이 리플코인을 내 돈 들여서 추가 매수하지 않아도 한 달에 꼬박꼬박 쓴 돈의 사 퍼센트가 리플코인으로 계속해서 쌓이는데 얼마나 매력적인가요? 만약 제가 미국인이라면 이미 제미니 신용카드를 쓰고 있을 겁니다. 바로 이런 사업성이 좋은 신규 고객들을 임팩트 있게 유치할 수 있는 프로젝트에 미국의 TradFi, 전통금융기관들이 이제는 리플과의 사업의 규제 없이 자율적으로 속도를 내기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미 리플은 스위프트, 전 세계적으로 국제송금부터 시작해서 금융기관들 뿐만 아니라 일반 사기업들 간의 사업에 뿌리 깊게 들어와 있었습니다. 단 하나 에스이씨와의 소송과 각 나라들 간의 규제 장벽 때문에 시작을 못하고 있었을 뿐이었죠. 이제 트럼프 행정부를 기반으로 에프디아이씨의 규제 완화뿐만 아니라 에프이디 연준과 에스이씨까지 하나에 연결되어 있는 보수적인 집단들이 암호화폐를 받아들이기 위해서 포문을 열고 있다라는 점은 지금 리플의 현주소에서 굉장히 큰 귀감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특히 이번 에프디아이씨의 암호화폐 규제 철회 소식이 왜 리플에게는 더 유독 호재가 될 수 있는지 꼭 알아야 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인물은 바로 쉘라 베어라는 인물로 에프디아이씨의 전 의장을 역임했을 뿐만 아니라 산탄데르의 투자 고문이었습니다. 리플과는 정말 깊은 관계가 있는 인물입니다. 산탄데르라는 회사는 리플의 초기 투자자로 잘 알려져 있는데 이는 셸라 베어의 투자 고문 역할로 주도되었고 셸라 베어 역시 리플의 투자자이기도 합니다. 에프디아이씨 전 의장이면서 리플의 규제가 완화된 시점에서 셸라 베어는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의 고위급 인사 어드바이저로 왜 들어와 있는지, 이런 파급력 있는 인물이 리플에 깊게 들어와 사업이 잘 될 수밖에 없는 환경을 왜 만들고 있는지 우리는 심도 깊게 이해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에 이러한 정치적 행보와 사업들을 영위하는 이유는 스스로에게 리플로 이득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이겠죠. 다시 강조하면 에프디아이씨, 어쩌면 과거에 리플에게도 큰 리스크가 될 수 있었던 막강한 힘을 가진 기관의 의장인 셸라베어는 이미 오래전부터 리플의 투자자였고 산탄데르의 투자 고문역을 역임했었는데 산탄데르 역시 리플의 초기 투자자죠. 이제 또 다시 셸라베어는 리플의 알엘유에스디의 최고 권위 어드바이저입니다. 이제는 에프디아이씨 의장이 아니지만 그녀의 영향력은 아직 견고하고 현재는 리플에 몸을 담고 있기에 앞으로 엑스알피의 사업이 속도를 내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해 줄 겁니다. 이와 같은 내용들을 바탕으로 잘 깔려있는 판 속에서 미국의 수많은 운용사들이 엑스알피의 현물 이티에프 신청서를 끊임없이 제출하고 있습니다. 이 많은 운용사들도 리플이 본인들의 회사에 막대한 이득을 가져올 걸 알기에 그 어떤 알트코인보다 많은 기업들이 참전하고 있는 것이고, 이제 조금 더 희망적인 큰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는 이야기로 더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미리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세요. 리플 엑스알피는 계속해서 앞으로도 비상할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리플의 가격 최종 목표를 십팔 년도 초에 보여줬던 역사적인 고점, 그리고 올해 일월에 나와준 사상 최고가 오천 원 부근으로 설정하신 분들 혹시 계실까요? 만약 계신다면 반성하고 또 반성해야 합니다. 진정한 리플 홀더분들이라면 겨우 이 정도를 목표로 지금까지 힘겨운 싸움을 하진 않았을 테니깐요. 지금 리플 엑스알피는 작년 십이월 초경부터 형성된 상단 박스권에서 쉽게 다시 전고점을 넘어서는 좋은 흐름이 당장 나와주고 있지는 않지만 시장 고점 대비 비트코인 다음으로 가장 덜 하락했던 알트코인 중 하나임은 분명하죠. 최근 조정이 리플에게만 나와줬던 하락이 아니고 시장의 전반적인 추세에 동조된 것뿐이니 지금의 하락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는 시간 프레임을 조금 더 길게 러프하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가격이 당장은 박스권에서 혼조세를 보여줄 수는 있으나 앞으로 일 개월, 삼 개월 뒤에 혹은 일 년, 이 년 뒤에 지금의 시간을 다시 돌아봤을 때 아, 그때도 정말 값싼 저점이었구나 라는 생각을 분명히 하게 되실 겁니다. 그만큼 엑스알피는 그 어떤 알트코인보다 무한한 잠재력과 호재들을 내포하고 있으니깐요. 당장의 시세, 변동성에 너무 흔들리실 필요 없습니다. 벌써부터 리플 십 달러 가격 예측은 바로 눈앞에 현실 가능한 수치이며 한화로는 만 오천 원 수준을 대부분의 crypto 애널리스트들이 예측하고 있고 이번 사이클에서 이십 달러에 대한 강세 전망 또한 매우 설득력 있는 상황이라고 저 스스로도 판단하고 있으며 나아가 리플 엑스알피에 대한 삼십 달러 전망을 넘어서 이제는 사상 최고가 경신 가능성 오십 달러, 한화로 약 칠만 원 이상의 전망을 암호화폐 최대 분석지인 블록미디어에서도 연일 발표하고 있습니다. 우리 리플 홀더분들 최소한 이 정도 목표치는 가지고 리플을 보유하고 계시는 거 맞으실까요? 저는 최소한 오십 달러 전까지는 매도할 생각이 없습니다. 심지어 구십 퍼센트의 예측 성공률을 보유한 해외 유명 crypto 분석가가 리플의 가격 차트는 이전의 패턴을 정확히 반영하여 천 달러까지도 도달할 수 있다는 아주 흥분되고 설레이는 전망을 이제 막 발표해줬습니다. 에스이씨 소송과 현재 엑스알피의 전세계적 국제 송금망과 같은 모멘텀들이 전제된다면 리플 코인 하나당 백사십만 원, 말만 들어도 정말 꿈만 같은 이야기죠. 바로 이 꿈만 같은 리플 천 달러 가격 달성이 저는 전혀 근거 없는 전망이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리플이 앞으로도 계속 비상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아주 명확하게 설명 담아놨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만 꽉 잡고 홀딩하실 수 있는 이유가 생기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특히 매일 리플 소식 시원하게 전달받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리플은 과거 십칠 년도에 비트코인 다음으로 가장 컸었던 시총 이 위 알트코인이었습니다. 이때 당시에 비트코인과 시가총액 차이가 거의 비슷한 수준까지도 올라갔었는데 이더리움은 따라올 수 있는 대상도 아니었죠. 과거에 칠 년 전, 팔 년 전에 리플이 보여줬던 모습이 정말로 단순 투기성, 그저 거품 때문에 잠깐이라도 비트코인을 위협할 수 있었을까요? 이전까지는 몰라도 앞으로는 리플 엑스알피가 다시 이더리움을 넘어 비트코인 다음으로 가장 큰 알트코인 왕좌에 올라간다면 그 다음부터는 이더리움과 솔라나 간의 시총 변화가 있더라도 저는 리플의 자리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다른 알트코인들이 점점 더 넘어오기 힘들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년 뒤, 삼 년 뒤, 오 년 뒤, 십 년 뒤에도 과연 비트코인이 절대왕자의 자리를 굳건히 지켜줄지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시총 일 위 자리를 차지할 알트코인은 누구일까요? 비트코인은 이미 탄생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자체 기반에 대한 개발이 멈춰 있으나 리플, 이더리움, 솔라나와 같은 프로젝트들은 오늘도 끊임없이 건강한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해 각각의 체인들을 더 효율적으로 안전하게 구축되도록 천문학적인 비용을 쏟아부어가며 개발 중인 현재 진행형 코인들입니다. 이 단순한 논리만 놓고 봐도 과연 코인 시장 시총 일 위 자리가 미래에도 바뀌지 않을 거라고 확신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이 사진은 전 세계의 모든 투자 상품들에 대한 시총 순위를 나타낸 표입니다. 지금의 애플, 엔비디아, 아마존, 메타 등등 전 세계 탑 텐 자산들에 속하는 기업들이 오 년 전, 십 년 전, 이십 년 전에도 지금의 위치에 있었나요? 투자 시장에 절대왕도라는 건 없습니다. 어떤 상품이 현재 가장 높은 성장성, 가치를 보여주고 있고 앞으로 그 시총 반열에 올라와 줄 새로운 자산이 무엇이냐가 중요한 거죠. 지금도 모든 자산들의 시세는 급변하고 있고 매일 그 순위는 변하고 있습니다. 리플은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시총 십 위권 밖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리플이 시총 삼 위까지 올라오는데 한 달이라는 시간이 채 걸리지 않았죠. 이제야 리플에게 내포되었던 가장 큰 악재가 해소되니까 제자리를 찾아간 것뿐이지 제대로 된 호재로 상승한 것은 아직은 아니기에 가야 할 길이 멀고 본격적인 상승은 시작되지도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과거 에프티엑스 파산으로 인하여 엄청난 몰락의 길로 갔었던 솔라나 코인을 기억하실 겁니다. 에프티엑스의 수장이었던 샘 뱅크먼의 막대한 투자와 지지를 받아서 탄생한 솔라나였기에, 그리고 에프티엑스가 보유 중인 총 십이억 달러 상당의 솔라나 코인의 역할은 거래소가 유동성을 확보하고 에프티티 토큰의 가격을 방어할 수 있는 수단이었기에 에프티엑스 파산 당시 솔라나는 마이너스 구십칠 퍼센트 하락이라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오며 이때 당시에는 솔라나가 아예 소멸, 없어지는 분위기였습니다. 일 코인당 삼십육만 원 하던 가격이 몇천 원까지 빠졌으니깐요. 바로 이런 솔라나가 약 이 년이 안 되는 시간 동안 삼천삼백 퍼센트나 급등하면서 마이너스 구십칠 퍼센트라는 하락을 모두 상쇄하고 심지어는 올해 사상 최고가 all-time high를 최근에 기록하기도 했었습니다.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지금의 리플 자리에는 솔라나가 있었을 만큼 어마어마한 상승을 미리 보여줬었는데요. 솔라나가 리플보다 먼저 상승했던 건 애초부터 매우 각광받던 솔라나의 전송속도나 transaction 기술 측면에 도움도 있겠으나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 충분한 회복시간, 즉 악재 소멸이 완전히 될 수 있었던 기간이 더 길었던 점입니다. 리플은 이제 막 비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가장 큰 악재 게리 겐슬러가 아웃되고 에스이씨는 물론 미국의 규제 당국이 모두 친암호화폐 인사들로 교체되고 심지어 리플과 유착관계가 깊은 인물들로 내각이 구성되었기 때문에 앞으로 리플에게 있었던 악재가 완전히 소멸되며 상승하는 기간도 솔라나처럼 있을 겁니다. 이는 앞으로 에스이씨 관련된 소송이 해소되는 재료 하나만으로도 더 올라갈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에스이씨 악재 소멸 이슈 말고도 저와 우리 구독자분들이 궁극적으로 원하는 리플의 비상, 목표 가격 이천 달러, 하나로 백사십만 원 가격이 절대로 허황된 꿈이 아니라는 걸 제가 팩트 기반으로 아무도 반박할 수 없는 근거들을 매일 실시간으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먼저 이런 시청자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리플이 만약 이천 달러까지 상승하면 지금의 비트코인 시총보다 스무 배나 높을 텐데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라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당장은 너무나 비약적인 이야기로 보여질 수 있겠죠. 하지만 엑스알피는 기존 은행 시스템보다 빠르고 저렴한 국제 송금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전세계 초대형 금융기관들과의 결제 시스템 및 다양한 사업을 공격적으로 추진하고 있죠. 또한 리플레저의 확장성은 매우 빠른 transaction 속도와 수수료가 거의 들지 않는 이점으로 더욱 효율적으로 시장을 잠식할 것이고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는 월가 기관들의 onboarding 통로로 활용될 겁니다. 블랙록이 엑스알피 블록체인을 활용한 자산 토큰화 알더블유에이 프로젝트에도 참여할 만큼 리플의 알더블유에이 사업 또한 현재 시장에서 가장 높은 몸값을 자랑하고 있죠. 반면에 비트코인은 네, 사실상 완전히 탈중앙화된 시총 일 위 코인이라는 것 외에 앞으로의 토큰의 본질, 내부적인 시스템 부분만 봤을 때 성장성이나 개발이 완전하게 멈춘 코인입니다. 지금도 활발히 개발 중이고 시스템을 개선해 나아가는 코인이냐, 내재적인 가치가 멈춰있는 코인이냐만 놓고 봐도 미래에 어떤 자산이 우위를 점할지는 쉽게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물론 리플이 지금의 비트코인 시총을 추월할 만한 상승이 나온다면 비트코인의 가치 또한 더 높게 올라있을 겁니다. 너무 비약적인 해석보다는 저와 같이 현실적인 미래 전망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리플은 수도 없이 많은 가지를 뻗으며 이 시장 전세계의 경제 시스템의 패러다임을 바꿔놓고 있습니다. 여기에 누구와 같이 나아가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목표하는 미래에 더 이상 노동을 하지 않고도 먹고 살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트레이더 K는 리플 엑스알피 투자에 인생을 바친 남자입니다. 리플코인 투자연구소라는 커뮤니티를 운영한 지도 벌써 칠 년째이고 여기에서는 구독자분들에게 그 어떤 요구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저 리플코인에 진심이고 열정 있는 저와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모여서 엑스알피에 대한 연구, 전망, 분석, 소통 등등을 통해 서로 좋은 관점, 정보를 공유하는 건강한 커뮤니티입니다. 리플을 백구십 원에 사셨던 분들, 이천 원에 사셨던 분들, 사천팔백 원에 사셨던 분들, 다양한 평단을 보유한 홀더분들이 모여있죠. 여기서 우리 모두가 원하는 건 리플의 완벽한 비상입니다. 저는 십칠 년도부터 리플을 투자하긴 했으나 고점부터 사모았기에 지금 리플을 이천사백 원 평단에 들고 있습니다. 특히 리플 코인에 대해서 전문으로 실시간 속보 등을 제가 다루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시면 정말 도움 많이 되시리라 자신합니다. 칠 년간 리플 한 우물만 파왔던 트레이더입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일사이 삼공이육 번호로 문자 리플이라고 보내주시면 커뮤니티 입장 조건 없이 도와드릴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커뮤니티에 들어오셨는데 별로 도움될 게 없다고 생각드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그냥 나가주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다만 한번 들어오신 분들은 계셔도 나가신 분들은 없으셨다는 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어필합니다. 우리가 궁극적으로 바라봐야 할 리플의 최종 종착역까지 가는 길은 절대로 쉽지만은 않을 겁니다. 폭발적인 상승 속에서 익절하고 싶은 마음 또한 매우 클 것이고 하락 국면에 털고 나가고 싶은 간절한 마음 또한 쉽게 버리지 못할 겁니다. 제 커뮤니티에서는 최대한 중립적인 사실적인 기반으로 리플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가장 현실적인 방향성으로 구독자분들 모두가 원하는 바 목표를 이룰 때까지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달릴 것을 약속드립니다.